혼자 된 기분은 그건 착각이었어. 안녕하세요, 룰라 김지현입니다.
아, 또 고지혈증은 혈액 속 중성 지방이나 나쁜 콜레스테롤로 인해 혈전이 생기게 되고요. 이 혈전이 심혈관을 막아서 급성 심근경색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를 고통에 빠뜨린 전조 증상은?
부록, 이렇게 부록이었잖아요.
네.
어, 짝꿍을 이제 제가 만났기 때문에 오늘은 이상민 씨 말고 우리 또 남편을 짝꿍으로 데려왔습니다.
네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김지현 씨 남편 홍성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의 주제 높으면 죽는다 쓰리고입니다. 일단 주제 영상에서 본 모나리자와 연예인들이 익숙해서인지 이들이 겪은 질환이 남일 같지 않더라고요.
네.
저도 또 그 선배님, 그 홍성민 선배님 시력을 잃었다는 게 당뇨 합병증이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이게 무서운 질환이구나라고 새삼 느꼈습니다.
네.
거기다 또 우리 안재욱 씨가 몇 년 전에 뇌출혈로 수술했던 게 또 기억이 나네요.
음.
뇌출혈. 원인 중에 하나가 고혈압이라고 했는데 진짜 그런 게 참 아, 무섭습니다, 사실. 예.
그러니까 안재욱 씨의 병명은 지주막하 출혈이라고 하는데요.
네.
뇌출혈 종류 중에서도 굉장히 사망률이 높은 위험한 병입니다.
음.
대부분 뇌 동맥류라는 것이 터지면서 지주막 아래 공간에 이제 출혈이 발생하는 건데요. 동맥류라는 것은 동맥의 한 부분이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말하고요.
네.
어, 그 원인은 선천적인 경우가 가장 많고요. 그 외에 고혈압, 동맥경화, 흡연, 음주 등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혈관이 이렇게 계속 부풀어 오르다가 음. 터져서 그래서 문제가 생겨서 출혈 생기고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풍선에 바람을 계속 넣으면 터지지 않나요?
네.
동맥이 터지니까 엄청 위험하겠죠. 만약에 그게 뇌동맥류가 터지게 되면 삼분의 일은 그 자리에서 사망하시고요.
우와.
삼분의 일은 병원 오시다가 사망하시고 나머지 삼분의 일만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그나마도 치료를 받다가 많이 돌아가십니다. 그만큼 굉장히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고혈압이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쉽게 보면 안 되는 그 무서운 정말 질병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쓰리고는 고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고혈당인 당뇨인데요.
네.
단어 앞에 모두 높을 고자가 붙은 이 세 개의 질환을 이른바 쓰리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또 고지혈증은 혈액 속 중성 지방이나 나쁜 콜레스테롤로 인해 혈전이 생기게 되고요. 이 혈전이 심혈관을 막아서 급성 심근경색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쓰리고는 심혈관 질환 건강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우리 혈관도 노화가 오거든요. 노화가 되면 혈관이 탄력성이 떨어지면서 딱딱해지고 또 이에 따라서 혈류의 압력을 견디지 못해서 혈압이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게 되면 심장 발작이나 뇌졸중처럼 치명적인 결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지인들도 사실은 이 쓰리고 중에 하나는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사실 저희 아버지도 갑작스럽게 이제 세상을 떠나셨는데 사실 별로 다른 증후는 몰랐어요.
맞아요.
아버님의 그 사인이 어떻게 되셨을까요?
저희 아버지는 이제 당뇨 합병증이요. 네, 당뇨를 거의 이십 년을 꾸준히 이렇게 같이 친구처럼 오신 거예요, 사실은.
네.
그래서 합병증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이게 어, 감기 기운이 오면서 패혈증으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합병증이 돼버렸더라고요.
아.
네.
김지현 부부의 과거 속 그날로 돌아가 쓰리고의 전조 증상을 찾아볼까요? 먼저 과거 속 홍성덕 씨의 그날을 봅니다. 시 그날!
네.
짜잔. 피자 좋아하세요?
없어서 먹죠.
역시 제 스타일.
맞아요. 연애할 때는요, 맛집이란 맛집은 다 다녔어요.
오.
세상에 맛있는 음식은 다 먹어볼 기세로 여행을 하며 식도락 데이트를 이어갔는데요.
아, 맛있는 거 만드시네요.
아, 치킨.
이번 메뉴는 전과 어묵탕.
아, 저희 그것도 주셔야죠.
일 인 일 병 맞으시죠?
네.
막걸리.
막걸리. 아, 맞아요.
막걸리. 남편이 저한테 술 배웠어요. 원래 술을 끊어 안 했었어요.
야.
짠! 러브샷? 러브샷!
한 병 두 병 비우다 보니 한없이 늘어나는데요. 이번엔 맥주까지?
아, 맛있다.
자기야, 우리 맨날 이렇게 먹으면 살찌겠다.
그러니까 나 연애하고 벌써 오 킬로그램 쪘다니까. 뱃살 이거 이거 어떡하지?
괜찮아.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찐댔어.
진짜?
맞아요. 진짜 살찌려고 작정한 사람들처럼 먹고 다녔어요.
어.
진짜.
아, 몰라. 음. 어, 어, 배부르다. 음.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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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자.
가자.
아, 먹었다. 아우.
배불리 먹고 일어선 그 순간.
응. 뭐야?
복통을 호소하며 쓰러지는 홍성덕.
갑자기?
그를 고통에 빠뜨린 전조 증상은?
아,
요로결석?
맞아요.
정답은 요로결석입니다.
엄청 아프다.
뭔데요?
이게 몸속에 생긴 돌인 거죠, 선생님?
요로결석은 말 그대로 돌처럼 딱딱한 결석이 소변이 내려가는 길에 생기는 그런 질환인데요.
아, 엄청 아프대.
그렇죠. 요로결석은 신장을 포함해서 소변이 내려가는 길인 요관, 방광, 요도에 칼슘과 산 성분이 뭉쳐져서 결석이 생기는 그런 질환인데요. 결석이 신장에 생기면 신장결석, 그리고 소변이 내려가는 요로에 생기면 요로결석이라고 합니다.
요로결석의 고통이 엄청나다고 하던데 어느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입니까?
이, 삼 초에 한 번씩 콕 이렇게 계속 찌르는데 정말 이렇게 바늘로 찌르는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리고 숨도 잘 못 쉬어져요.
실제로 요로결석은 굉장히 통증이 심해요. 소변이 내려가는 길을 막기 때문에 이 위쪽으로 약간 이제 그 요관이 팽창을 하게 됩니다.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랫배와 옆구리에 극심한 통증을 일으킬 수 있고요. 이 통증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렇게 겪으신 것처럼 구토 그리고 호흡곤란 증상까지 생길 수 있어요.
음.
근데 요로결석은 왜 생기는 겁니까?
네, 아까 드셨던 음식 중에 이유가 하나 있었는데요.
네.
맥주를 많이 드시는 것은 요로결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맥주 속에 있는 퓨린 성분이 몸속의 분해 과정에서 요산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요산이 쌓이면서 결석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녀 불문하고 생길 수 있는 거죠? 꼭 남성분에게만 생기는 건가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오.
어.
네, 대사 과정 중에서 생기는 요산이 쌓이면서 생기거나 또 여러 가지 다른 산성분도 침착돼서 생기기 때문에 남녀 불문합니다.
어.
아, 저, 그, 맥주는 진짜 안 좋습니까?
네.
저도 맥주 좋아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도 맥주 엄청 좋아합니다.
예.
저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저도 찬성합니다. 맥주가 그 요로결석 그 <laughs> 결석 빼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소변을 많이 보니까.
그죠?
예.
맞아, 맞아.
네.
아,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저 들어봤어요.
어, 네네네.
맞아.
맥주를 마시게 되면 소변이 많이 나오니까 결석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응.
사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맥주를 마시면 이제 이뇨작용이 생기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소변량을 늘릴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탈수가 오기 때문에 역효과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자, 그렇다면은 알코올 자체가 조, 안 좋은 거예요? 맥주 자체가 안 좋은 거예요?
맞아, 맞아. 진짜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예.
역시
엠씨님.
예.
아, 명 엠씨입니다.
명 엠씨. 예.
맥주가 이제 그 보리를 효모를 발아해서 나, 나, 만들잖아요.
네네. 네네.
그거 그 성분 중에서 퓨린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맥주에 들어있는 성분 때문에 안 좋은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맥주만 피하면 되네요.
아하.
아, 안 돼, 안 돼.
아니 저기 막걸리는 퓨린 없죠?
아, 소주에는 있습니까?
소주는
잠깐만.
지금 다 술을 좋아해가지고.
저기 아니, 지금 건강하자고 지금 우리가 모였는데 술 먹자고 모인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나 이거 참.
그래요. 사실은 이제 애주가분들 입장에서는 좀 궁금할 수 있죠.
그렇죠.
궁금하죠.
네, 궁금할 수 있습니다.
맞죠.
먹긴 먹어야 되겠으나
네.
그러나.
몸에는 안 좋다고 하니까.
예.